왜 여기 왜 올라오려고 그러는 것 같지? 너 왜 못 올라와? 왜 고수들만 올라올 수 있어? 개, 니 때문에! 아니, 니 때문에! 아! Hi. 자, 일단은 솔코드로 일단 밀타파워 돌려봤고, 여기 올라간 다음에 드론 거리 되나 봅시다. 제가 봤을 때는 안 돼요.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요. 끝거리 걸릴 수도 있으니까. 저기 올라가가지고 창고 거 털면 되거든? 근데 좀 애매해. 일단 해봐야 아는 거야. 뭐든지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안 되면 안 하면 안 돼. 안 될 것 같은데 해도 어 조금이라도 그 희망이 있으니까 될 것 같은 높이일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올라가는 게 문제긴 해. 일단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들어. 이거 일자로 이게 여기는 일자로 걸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올라가면 돼. 자, 일단은 여기서 이제 드론이 써지냐 그게 문제거든? 저기 거리까지. 어? 잠깐만. 야, 된다 이거 된다. 나 누가 안 되는데 된다 이거. 되네. 여기 올라가가지고 야 여기서 하면 되겠다 오늘. 진짜 딱 마지노선에 되네. 그래, 누가 안 된대. 될 것 같더라 느낌이. 딱 끝거리네. 끝거리 사십 미터 남네. 아니 앞창고만 터는 것도 감지덕지 해야지. 여기서 여기 바로 내려가지고 그냥 털면 되는데. 야, 철탑보다 여기가 낫겠다. 그리고 솔코드에서 하면은 애들 좋아 죽어. 여기 살리러 올 수도 있어. 이거 쏘는 거 아까 짝공이 좀 많이 내렸거든요. 짝공에 저거 쏘러 오는 거 좀 잡아보자. 여기 in circle이면 진짜 개꿀잼인 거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저 따라 하시면은 배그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. 당한 사람은 이제 억장 무너지고요. 근데 여기 단점이 있어. 요거 창고밖에 파밍을 못해. 요것도 할 수 있나? 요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요것도 할 수 있네요. 좀, 좀 간당간당하다 이거. 여기도 되네. 여기 두 개밖에 파밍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자, 저 친구가 여기 <clears throat> 블루칩 송신기 쓰러 오는 것 같거든요? 느낌이? 여기까지 털고 올 것 같은데? 이거 송신기 쏠 때 잡자.
드론 거리를 생각해서 장소를 선정. 다. 배율이 필요하다. 아마도? 근데 자기장만 좋으면 밀배가 좋을 듯.
아니야, 꿀잼은 여기야. 자, 이제 이거 쓸어. Hi. 님들아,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이거는 좀 선 넘는데? 이걸 어떻게 알아? 아니, 이걸, 이걸 어떻게 알아? 이거 선 넘지? 정상적인 걸, 야, 여기를 볼 위치가 아니야. 저 이에스피 같긴 해요. 쟤도 이에스피 같긴 해. 자, 오늘 목표 여기서 일 킬 아니면 뭐 일 기절. 오늘 목표입니다. 나이스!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야, 이 정도면 간다. 이 정도면 애들 올만하다. 오늘 목표는 저기 올라가서 일 킬하기야. 일 킬하기에요, 일 킬하기. 애들이 근데 좀 많이 내리면은 탄 먹을 게 없어. 탄이 없고 애들이 안 오면은 이제 잡을 게 없고. 그러니까 애들이 먼저 창고를 터니까 여기를 털어야 돼. 여기는 비교적 늦게 털거든. 자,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저 때문에 드론이 너프가 되지 않을까. 댓글 그때 부트캠프 반응 보니까 배그 어? <laughs> 개망게임이라고 <laughs> 내가 저렇게 하는 거 보고. 너프 되면은 제 책임일 수도 있어요. 드론 두 팀, 한 팀은 여기 내리고 한 팀은 짝꿍 내리네. 야, 짝꿍 견제하고 있습니다. 아주 멋있고요. 얘네 배율도 하나 먹으면 좋은데 에이케이가 좀 탄낙차가 심해가지고. 아, 배율이 없어. 배율이. 일단 숨어. 일단 숨어. 아, 어디가? 야, 얘 간다. 아, 이거 바로 가면 어떡해. 한 명 더 있나? 야, 잡기가 좀 힘드네. 꼭대기에서. 야, 발견하긴 했어, 애들이. 발견하긴 했어. 쏴봐. 딱. 아니, 어떻게 맞추는 거야, 이거를? 야, 얘들아, 이걸 어떻게 맞추는 거니? 저, 저, 얼탱이가 없네. 아, 좀 일찍, 일찍 내렸다. 아, 일찍 내렸다. 좀 더 늦게 내렸어야 되는데. 한 스쿼드, 한 스쿼드. 팔 배부터 먹어. 야, 배율부터 먹자. 아까 그 엠십육 있던데? 아, 총알부터 먹어야 되나? 아, 총 먹어, 일단. 생각하지 마. 팔 배율 엠십육이면 진짜 한 명은 기절시킬 수 있지 않을까? 야, 총알만 먹으면 돼. 한탄창만 먹자. 목표 한탄창이야. 슛. 좋아. 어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안 돼! <laughs> 딱. 딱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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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한 명 있어, 한 명 있어, 한 명 있어. 잠수도 있어, 잠수도 있어, 잠수도 있어. 빨리 가! 스크스 먹자. 이제 잠수 잡으러 갈 거예요, 아마. 싸운다, 싸운다. 잠수 잡는 게 아니라 싸운다. 잠수를 잡는 건가? 아니, 둘이 싸우는 건가? 도트 없이 써볼게요. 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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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잠수거든요, 이거? 잠수 내가 뺏어. 한 대. 나왔다.
두 대. 제발 일 킬만 가자, 제발. 일단 잠수는 다 잡은 것 같거든요? 끝까지 보고 스나이퍼는 목표물이 사정거리 들어왔을 때 쏴야 돼. 한 대 더, 한 대 더. 두 대 더. 왜 안 죽지? 저 녀석 무적이야? 제발 일 킬만 합시다. 지금 현재 두 시간째 죽수는 중. 여기서 일 킬을 하면 나는 정말 기분이 좋아. 하, 점점 멀어진다. 안 보인다. 이게 드론 파밍하다가 얘가 어디로 튀면은 볼 수가 없어. 아, 근데 드론 이거 이제 못 써. 자기장 맞으면 못 써. 나갔나? 공장 들어가고 설마? 큰일 났습니다. 위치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아니, 졸라 많이 맞췄는데 안 좋은 것도 에바야. 게임 나갔나봐 그냥. 잠수킬 하러 왔다가 나간 거일 수도 있어. 핵으로 착각하고 나간 거 아니야? 부검 한번 해보자. 딱. 자, 봐, 봐봅시다. 소리가 위에서 안 들리네. 그냥 옆에서 들리네. 창고 쪽에서. 한 대. 봐봐, 위치 모르잖아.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거든? 응, 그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<laughs> 한 대. 두 대. 와, 이게 안 좋은 게 좀 에바야. 내 밑까지 왔네, 심지어? 왜 이걸 못 봤지? 아니, 이거를 놓치니까 계속. 아, 계속 놓친다. 아, 오케이, 알았어. 파밍을 좀만 하고 계속 봐야겠다, 그냥. 착지스. 여기 떨어졌지. 떨어진데 확인해. 여기 떨, 떨어지면 여기랑 저기 떨어졌어. 확인. 이게 계속 안 보고 있으면 놓치니까 한 탄창 두 개만 먹고 얘들 계속 확인할게 내가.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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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해. 한 대 한 대 한 대. 모르죠? 위치 모릅니다. 차분히 하겠습니다. 차분히. 얘부터 쫄아가지고 다시 들어갈 거야. 한 대 더. 오케이. 나를 의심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. 근데 한 명이 더 내렸거든? 그게 변수야. 둘이 싸워야 돼. 일단은 얘는 눈치를 깠다. 근데 자, 다른 한 명은 눈치를 못 깔 거예요 아마. 나간다. 천천히 하자. 대, 대체할 거야 아마. 제발요. 한 대.
아! 아, 배율이 없어, 배율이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나 지금 목 배열 하고 있어. 목 삼 점 칠 배열 하고 있어, 지금. 한 대. 어, 들켰어. 야, 탄이 없다. 아, 많이 맞췄는데 왜 안 죽지? 엠, 까비. 이 정도면 많이 건드렸다. 그래, 고생해라. 봐봐. 아니, 갑바가 없는 적이었는데. 야, 운이 되게 좋다, 오늘 애들. 오, 위치 확인했어. 오, 야, 이 녀석 빨리 확인했네. 총소리 듣고. 양각이었는데 안 죽었어. 아, 쟤가 좀 맞춰줬으면은 잡을 수 있었는데. 와, 피바. 와, 이것도 한 대 맞았으면 죽었는데. 아, 너무 아깝다. 올라이끔. 딱 여기서 한 명 잡고 치킨 먹으면은 깔끔하지 않을까? 엄청 많이 오죠? 떨어지기만 하면 돼. 진짜 잘 떨어지기만 하면 돼.
안녕히 가세요.
아, 병 진짜. 아니 왜? 아, 개빡침 다 죽이러 감. 참을 만큼 참았다.
안녕하세요.
Superhero landing. 따흑 십. 갈아버려, 갈아버려. 갈아 만든 배. 다 죽여, 다 죽여! 뭐 새끼야. 다음. 난, 난 바보야. 난, 난 바보야. 나는 바보다. 바보 출동. 따, 따, 따라, 따, 따, 따라. 나대지 말라고. 나대지 말라고.
잠깐만, 예수세프 되냐? 특별한 소스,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.
참을 수 없어. 내 안에 있는 흑염룡이, 내 안에 있는 흑염소가 씨. 나와.
따!
허!
펴. 자, 삼십 발 먹었고 삼십 발만 더 먹자. 진짜 돌도 말고 저도 말고 삼십 발만 더 먹자. 인정? 아직 안 싸우고 있거든. 여기 애들 쫄아가지고. 일단 각 안 나오게 숨어. 일단 혹시 모르니까 각 안 나오게 숨고. 이게 얼굴 내밀다가 재수없으면 핵한테 죽어. 따. 야씨, 이게 안 죽어? 기절. 하나 기절. 오케이, 하나 기절. 좋아요. 드디어 일 기절. 내 위치 들켰어. 근데 스쿼드에서 일 킬만 하자. 나 목표 일 킬이야. 드론 보고 눈치 깠나봐요. 야, 고춧가루만 뿌리고 가자. 어디? 엄청 멀리 쏘는데? 저기 갔네, 한 명. 각 안 나올 텐데? 야, 대단한데, 집념? 한 스쿼드 내렸나 보다, 여기. 절대 각 안 나오거든요, 여기. 절대 각 안 나오거든. 화가 잔뜩 났네, 한 친구는. 친구 어디서 왔어? 여기 아래 쐈는데? 잡은 것 같은데? 뭐야? 뭐지? 이 녀석도 정체가 뭘까? 얘네 좀 플레이가 이상하다? 아니, 플레이가 좀 이상한데? 일단 가. 와, 밑에 대기 타고, 와, 밑에 대기 타고 있는 거 봐, 얘네. 올라이껌. 야, 나 하나 때문에 이렇게 세 명이서 들어가지도 못하고. 이건 박수 쳐야 돼, 이건. 야, 야, 봤나 본데? 어떻게? 야, 이걸 본 것도 신기하다, 너.
야, 이걸 또 어떻게 봤어? 야, 대단하구만. 근데 얘네 좀 수상하다. 어, 얘 좀 수상한데, 플레이가? 아무튼 드론 회수하고, 드론 회수하고, 기절시키고, 여기서 한번 기절시켰어요. 기절시키자마자 와가지고 살려요. 한 명은 그 사이에 한 명은 아래로 갔네. 나 잡으려고 저기. 그리고 <laughs> 여기서 살리고, 여기 어그로를 끌어요. 그래서 얼굴 나오게 해가지고 잡으려고 하는 속셈. 근데 여기서도 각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봐봐. 여기서도 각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왔어요. 각, 각 벌리려고 이게 보면. 그러니까 포지션이 여기, 여기 하나랑 이제 마지막 여기 창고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나 기다린 거야. 그래서 내려갈 때 보잖아? 떨어지잖아요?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잡아, 여기서 이렇게. 되게 진짜 체계적이다 너네. 나 하나 잡으려고. 어? <laughs> 자기장 여긴데. 잘 있어라. 일단 올라가는 거는 진짜 올라가는 거는 일 티어야 내가. 두 명 이상이서 두 명 이상이어서 나 보면은 큰일 날 텐데. 나 봤다. 나 봤지. 블루칩 쓸어온 거 같은데? 느낌이? 블루칩 쓸어온 거 아니야? 아, 기다릴 걸 그랬나? 한 명 나갔어. 한 명 어디까지 갔어? 저기까지 갔다. 일 킬이요 일단. 좋아요. 일 킬. 이거 쓸어 오진 않네. 야, 방종할 수 있어. 다섯 시간 만에. 오케이, 만족. 오케이, 시체 나이스. 아니, 딱 그거였어요. 총 세 명이었는데 두 명이 파밍을 하고 한 명이 차를 구하러 왔었어. 이게 스쿼드 하면 원래 그러거든요. 그래서 내가 차를 구하고 구하러 가는 애를 죽여버렸지. 아, 근데 여기, 여기로 가다가 나 벌집 피자 될 것 같은데? 주유소 애들한테? 못 먹어도 가. 생각하기도 싫다 이제. 뇌정지 와가지고 그냥 게임할게요. 그냥 가, 그냥 그냥 가, 그냥 가, 제발. 같은 팀이야? 같은 팀이니?
딱!
허!
응, 절대 안 보이지. 난 눈치 깐 줄 알았어. 얘가 눈치 깐 줄 알았어. 얘가 가만히 있길래. 근데 얘도 아니었고, 여기서 이제 도망가는 애가 있죠. 차고하러. 어, 여기서 대가리 한 대, 두 대, 세 대. 바로 기절시켜버려. 야, 핵인 줄 알겠다. 위치 절대 모르네. 위치를 절대 몰라. 한 명이 엄호 사격 해줘야 되는데 얼타다 죽는 거야. 누가 저기 처음에 올라갈, 올라갈까 생각에 말이 안 나와요. 감격해가지고 죄송해요. 능선 보네 계속. 아무튼 뭐 그래도 일 킬이라는 성과를 냈네요. 재밌었습니다. 다시는 여긴 안 하겠습니다. One, two, 주키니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.